안녕하세요, 서건이에요. 오늘 서건이가 과학시간 6편인가 7편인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저번에 했던 거 여기다 적으시면 된다. 자, 뭘 배웠었어? 맞아요. 자, 첫 번째는 폭염. 폭염 적었죠? 여러분들 적으세요. 폭염주의보. 자, 여러분들도 적으시기 바랍니다. 오, 맞아요. 대설. 오, 또, 오, 한파. 자, 그 다음, 네, 맞아요. 대설주의보. 오, 한파주의보도 맞아요. 오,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있네요. 오, 여러분들 아주 퍼펙트. 와, 진짜 잘하네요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끝낼 리가 없어. 자, 여기서 제가 오늘은 또 새로운 걸 배워야죠. 오늘은 바로 여름과 가을의 차이를 한번 여러분들이 써볼 거예요. 여름, 겨울. 겨울, 여름과 겨울의 공통점? 네, 여름은 덥다. 오, 습하다. 그다음 또, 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벌레가 많다. 벌레 많고 또 뭐가 있죠? 없나요? 아, 꽃이 잘 핀다. 난 겨울 넘어갈 거야. 이제 겨울 슬슬 넘어가. 겨울은, 네, 맞아요. 눈이 와요. 여름 생각날 게 있다고요? 맞아요. 장마. 자, 그 다음에 겨울. 오, 맞아요. 물이 얼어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맞습니다. 바로 우리가 두꺼운 거라요. 두꺼운 거. 겨울은 얇은 걸 입는데 두꺼운 걸. 자, 안녕.